안녕하세요. 게임두 세오입니다. 이미 상대는 패를 다 내놨는데 속 시원히 공개를 하지 않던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스펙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참 말이 많은 공개였지만 그래도 그동안 루머로만 돌던 여러가지 궁금증이 풀렸던 시간이었는데요. 삼월 사 주차 뉴스왓쎄오 시작하겠습니다.
Hi. Um, unfortunately, we had to cancel the, the talk that we had.
한국 시간으로 십구 일 새벽 한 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lead system architect 마크 서니에 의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상세 스펙이 공개되었습니다.
Today, I want to talk a bit about our goals for the PlayStation five hardware and how they influenced development of the console.
해당 정보는 지디씨에서 공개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십구 사태로 지디씨가 연기되자 온라인을 통해 공개되었는데요.
I think you all know I'm a big believer in console generations. Once every five or six or seven years, a console arrives with substantially
이번 소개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custom 에스에스디로 팔백이십오 기가바이트의 용량에 초당 오 점 오 기가바이트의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는 이 기가바이트를 영 점 이칠 초 만에 처리하는 초고속으로 로딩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했으며 많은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기에 게임 세계를 분할할 필요가 없어 더 큰 자유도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빠른 패치 적용과 탐색 시간이 크게 줄었으며 스트리밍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전 플레이스테이션 포에서 열 배 빠른 에스에스디를 사용해도 병목 현상 때문에 두 배 빨라지는 게 고작이었지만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서는 백 배 빠른 에스에스디가 그대로 적용됩니다. 씨피유는 최대 삼 점 오 기가헤르츠의 팔 엑스 젠 투 코어가 탑재되었으며 지피유는 가변 주파수 십 점 이팔 테라플롭스 이 점 이삼 기가헤르츠 알디엔에이 투 지피유를 장착했습니다. 여기에 지디디알 십육 기가바이트와 확장 저장 공간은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슬롯이 제공되며 유에스비 에이치디디도 지원합니다. 광드라이브는 포케이 유에이치디 블루레이 드라이브를 사용합니다. 하이오아는 기본적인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모드 외에도 플레이스테이션 포 프로와 플레이스테이션 포의 레거시 모드를 지원해 플레이스테이션 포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으며 플레이스테이션 포 상위 백 개 게임들이 원활하게 돌아간다고 발표했습니다. 더불어 에스아이이의 플랫폼 기획 관리 상무 니시노 히데아키는 공식 블로그를 통해 사천 개 이상의 플레이스테이션 포 타이틀 대부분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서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믿고 있으며 보다 빠르고 안정적인 프레임과 잠재적으로 더 높은 해상도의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오디오는 템페스트 쓰리디 오디오 기술을 통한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해 게임의 사운드만 듣고도 정확한 위치 파악이 가능하며 가장 보편적인 티비 스피커와 스테레오 스피커에서도 가상 서라운드 사운드를 들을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다만 이번 발표에서 외형은 공개되지 않았으며 올 연말 출시를 앞둔 만큼 빠른 시일 내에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십팔 일 새벽 두 시 올해 첫 닌텐도 인디 월드 쇼케이스가 진행됐습니다. 닌텐도 인디 월드 쇼케이스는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되는 작지만 매력적인 인디게임을 소개하는 프레젠테이션으로 작년보다 대형 신작이 부족한 올해 스위치 라인업을 더욱 견고하게 해줄 것으로 기대되는 게임들이 소개되었습니다. 출시 일정은 북미 기준으로 소개합니다. 블루파이어는 멸망한 반음영의 세계에서 펼쳐지는 쓰리디 platforming 어드벤처로 기괴하고 몽환적인 미장센이 특징입니다. 독특한 구조물을 뛰어넘으며 검과 부적을 활용해 보스 몬스터와의 대결을 펼칠 수 있습니다. 올 여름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I really dig this art style.
발도는 일본 고전 애니메이션에서 영감을 얻은 게임으로 마치 애니메이션을
It reminds me of some of my favorite classic anime.
Yeah, totally.
보는 듯한 서정적인 그래픽과
And on top of that,
Exploring this action-adventure R P G's open world, solving its puzzles, and getting through all those dungeons is going to
캐릭터 디자인, 그리고 젤다의 전설을 연상시키는 게임 플레이가 특징입니다. 올 여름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I am Dead는 죽은 자가 주인공인 퍼즐 게임으로 사람과 물체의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는
dying to explore the afterlife.
and I'm dying to try out those ghostly powers, Sam.
초자연적인 엑스레이 능력을 활용하여 미스터리를 해결하고 나아가 마을을 덮치려는 화산
X-ray vision, sign me up.
Although, from what I hear, Shelmerston may not be long for this world.
분출의 위협을 막아내야 합니다. 연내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In this whimsical side-scrolling shooter from California's TikTok Games, team up with your critter companions to defeat enemies, collect coins, upgrade ships, and take out the bad guys.
바크는 강아지가 주인공인 횡스크롤 슈팅 게임으로 우주선을 업그레이드하여 다양한 무기를 추가할 수 있으며 최대 사 인 협동 플레이를 지원합니다. 올 하반기 발매 예정입니다.
Each animal has a distinct
프릭포칼립스는 끔찍한 재난을 거친 세계를 탐험하고 퍼즐을 푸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어드벤처로 냉소적인 농담이 가득한 유머 감각과 상징적인 그림체가 특징입니다. 올 여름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To just kick back and catch some rays when you hit the beach in summer in Mara.
서머 인 마라는 시원스러운 풍광의 열대 군도를 무대로 한 힐링 게임으로 다양한 자연 경관을 경험할 수 있으며 재료를
But the ocean calls you to fulfill your destiny and miss.
gigantic rock thing right there on your island.
모아 논밭을 일구어 꽃이나 야채를 재배할 수도 있습니다.
Make friends, farm, explore, and craft as Koa's adventure unfolds in a vibrant world with weather events and day-night cycles.
낮과 밤은 물론 다양한 기후가 존재하며 백 가지 이상의 퀘스트와 스무 명이 넘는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올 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And contrary to its name, you're not.
Online F P S is a bit of a brain teaser, but once you wrap your head around the time paradox mechanics, the possibilities are positively mind-blowing.
퀀텀 리그는 시간 조작을 전면에 내세운 온라인 에프피에스로 각종 화기로 무장한 에프피에스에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능력이 합쳐져 완전 새로운 플레이가 가능해졌습니다.
So check this out. In each consecutive round of the match, ghosts.
같은 캐릭터가 동시에 여러 장소에 등장하거나 쓰러진 상대가 다시 살아 돌아오기도 합니다.
These are itself, and they mimic your devious movements from the
올 하반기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Plan your actions.
Hope you're ready to use your feline skills and canine perks to pay off that debt and solve a murder along the way.
더 굿 라이프는 모두가 밤의 고양이로 변해버리는 행복한 마을 레이니우드의 사진작가 나오미가 취재를 가면서 벌어지는 미스터리 알피지입니다.
These are no small tasks, but luckily each of your forms has special skills.
연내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Hello Games, known for the vast galactic exploration of No Man's Sky, delivers an altogether more intimate adventure with this new one.
더 라스트 캠프파이어는 신비로운 분위기의 퍼즐 어드벤처로 노맨즈 스카이의 헬로 게임즈 신작입니다. 주인공은 아름다운 야생과 신비로운 고대 유적을 탐험하며 여행의 의미를 깨닫고 주어진 역경을 헤쳐나가야 합니다.
Experience
올 여름 발매될 예정입니다.
beats and sleek, stylistic visuals, multimedia artist Bayon and Kyoto-based Q Games have got you covered.
픽셀 정크 에덴 투는 큰 호평을 받았던 전작으로부터 십이 년 만의 속편으로 플레이어의 움직임에 따라 시시각각 변화하는 화면과 음악이 어우러져 눈과 귀가 즐거운 작품입니다.
In Pixel Junk Eden two, stages generate in real time based on your actions as you guide an inquisitive little creature called a Grimp
올 여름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Every good strategy game has its share of risks and rewards.
페어리아는 보드와 카드 게임이 혼합되어 전략성이 도드라지는 작품으로 서른일곱 개의 육각 타일로 이루어진 전장에서 카드로 상대를 압박합니다.
So enter the world of Faeria at your own risk. Because the reward is that Belgian developer Abrakam's card game truly comes to life.
보드와 카드를 함께 다루기 때문에 전략의 폭이 넓고 풍부합니다.
And really puts your strategic skills to the test as you craft not only your decks, it's grim, it's dark, it's tough to master.
삼월 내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엘더스트 소울은 높은 난이도의 보스 러쉬 액션 게임으로 픽셀 아트로 구성되어 독특하고 아름다운 캐릭터와 배경, 그리고 빠른 액션의 조합이 특징입니다.
But hey, that's all part of the fun. Indeed. Slaying gods is no simple task, but <laughs> the bragging rights? Legendary.
올 여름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In this brutal boss rush
엑시트 더 건전은 엔터 더 건전의 속편으로 top view 방식의 전작과는 달리 side view로 방향을 틀었으며 탐험이 아닌 탈출에 중점을 두어 정신없이 몰아치는 탄환과 속도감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더불어 총기류 또한 더욱 강화되어 돌아옵니다. 인디월드 쇼케이스 당일인 지난 십팔 일에 출시되었습니다. 오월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될 예정이었던 플레이 엑스포가 결국 취소됐습니다. 경기도가 주최하는 국내 융복합 게임쇼 플레이엑스포는 오월 십사일부터 사 일간 개최될 예정이었지만 지난 십일일 코로나십구로 인한 참관객 사전 등록을 무기한 연기한다고 발표한 이후 결국 행사 취소가 결정되었습니다. 조직위 측은 코로나십구 경보 단계가 심각으로 격상됨에 따라 참가사, 유관기관, 참관객, 그리고 바이어분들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개최를 취소하게 됐다고 취소 사유를 밝혔습니다. 플레이엑스포는 내년에 더욱 풍성하고 알찬 전시회를 준비하겠다는 입장이며 내년 오월에 개최될 예정입니다. 지난 십팔 일 지디씨의 행사 중 하나인 게임 개발자 선정 시상식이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발표는 메인 행사인 지디씨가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개최가 연기됨에 따라 인터넷 생중계를 통해 진행하게 됐는데요. 지디씨에이는 전세계 게임 개발자 협회 회원들의 투표로만 선정되며 개발자들이 인정한 올해의 게임이라는 점에서 큰 명예를 갖습니다. 지디씨에이가 발표한 올해의 게임은 제목 없는 거위 게임이 차지했습니다.
And the winner is Untitled Goose Game.
제목 없는 거위 게임은 사고뭉치 거위가 되어 마을 사람들을 골탕 먹이는 독특한 컨셉의 인디게임으로 다양한 해결 방법과 엔피씨 반응의 즐거움 등으로 호평을 받은 게임입니다. 이러한 독특함과 재미로 쟁쟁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올해의 게임에 선정되었습니다. 컨트롤은 최고의 기술, 최고의 비주얼 아트, 최고의 오디오상 등 삼관왕에 오르며 최다 수상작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각 부문별 최종 수상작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쌍 액션 게임 원피스 해적 무쌍 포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삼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에 발매됩니다. 인기 애니메이션 원피스와 무쌍 시리즈의 콜라보레이션 게임인 해적 무쌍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이천십이 년 첫 번째 시리즈 발매 이래로 전세계 판매량 사백만 장을 돌파했습니다. 리얼한 원피스 체험의 콘셉트를 바탕으로 파괴되는 건물이나 흙먼지가 떠다니는 느낌의 원피스의 전장을 재현했으며 새로운 요소를 담아 한층 업그레이드된 원피스 액션을 선보입니다. 더불어 해적무쌍 시리즈의 장점인 심플한 조작으로 무수한 적을 차례로 쓰러뜨리는 호쾌한 액션을 그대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사, 닌텐도 스위치, 엑스박스 원으로 삼월 이십육일에, 피씨로는 이십칠일에 발매되며 일반판은 육만 사천팔백 원, 시즌 패스 및 특전 디엘씨가 포함된 디럭스 에디션이 구만 이천 원입니다. 액션 게임 칭송받는 자 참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삼월 이십육일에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발매됩니다. 시리즈 최초 쓰리디 액션 게임으로 제작된 이번 작품은 많은 인기를 얻었던 칭송받는 자 거짓의 가면의 스토리를 재현하면서 전투 장면에서는 친숙한 캐릭터들을 조작하여 연격과 화려한 필살기를 구사하는 통쾌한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최대 네 명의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해 다른 플레이어와 협력하여 다양한 임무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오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브이알 액션 어드벤처 게임 하프라이프 알릭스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삼월 이십사일 피씨로 발매됩니다. 이천칠 년 하프라이프 투 에피소드 투 이후 십삼 년 만에 출시되는 신작으로 시리즈 최초 브이알로 제작되었습니다. 인류를 전멸시키려는 외계종족 콤바인과의 사투를 그리며 이 편의 핵심 인물이었던 알릭스 밴스가 새로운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게임 내 특수 장갑인 그라비티 글러브를 이용해 사물을 조작하거나 찬장을 뒤져 탄약을 찾는 등의 상호작용을 할 수 있으며 총을 사용하는 것은 물론 다양한 지형지물을 활용해 적을 무력화시키는 등 다채로운 전투가 가능합니다. 스팀으로 출시되며 밸브 인덱스 외에도 에이치티씨 바이브, 오큘러스 리프트, 윈도우 엠알 등 다양한 브이알 기기를 통해 즐길 수 있습니다. 가격은 육만 천 원입니다. 어느덧 삼월도 마무리되어가는 한 주입니다. 아직까지 많이 답답한 생활들 보내고 계실 텐데요. 하루빨리 진정되어 따뜻한 봄날을 만끽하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건강한 한 주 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